나는 세상의 빛이다. 요한복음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전체를 통하여 모두 일곱 차례 나는 무엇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 스스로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유일한 빛이다. 참 빛이다. 예수님이 참 빛이다는 증거는 넘쳐나죠. 예수님 없는 동네, 예수님 없는 나라, 예수님 없는 가정, 어떻게 살고 있는지 보면 됩니다. 멀리 갈 것도 없어요. 우리나라만 해도 예수님 믿기 전에 우리가 어떻게 살았습니까? 미신 우상에 쩔쩔매며 살았습니다. 그것이 복을 주는 통로인 줄 알고 열심히 빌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신으로 만들어 놓고 부엌에도 신, 뭐 어디 동네 회관에도 신, 어디든지 신을 만들어 놓고 섬기며 살았습니다. 오죽하면 우리 과학자들이 인공위성 발사하면서 돼지머리 놓고 고사 지내는 것을 외신 기자들이 놀래서 보도한 적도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예수님 없는 대통령, 고위 관료들, 기업 총수들 무당을 끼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과 저는 지금 어떻습니까? 하나님 외에 누구도 두렵지 않고 하나님 외에 누구도 섬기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돼지머리는 잘 삶아서 초장 찍어 먹는 것인 줄 어떻게 알게 됐습니까? 지금도 세상 사람들은 돼지머리가 복준다 생각하고 돼지머리 앞에 절하잖아요. 우리 언제부터 돼지머리 앞에 절하지 않게 되었습니까? 예수님 믿은 후부터입니다. 빛 대신 예수님 맞죠? 그래서 정확하게 말하면 이 세상 사람들 중 불신자는 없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비신자가 존재할 뿐이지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다 나름대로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요. 어떤 사람들은요, 모든 것을 자신의 이성적 기준을 가지고 판단해요. 자기 생각에 옳다 싶으면 진리야. 자기 생각에 위배되면 아멘도 안 해. 이 사람은 이성이 빛이다 믿고 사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이성이 참 빛입니까? 우리 생각을 가지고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습니까? 우리의 생각이 얼마나 많은 실수를 만들어냈습니까? 우리 생각대로 자녀를 키워서 잘 됐습니까? 내 생각대로 투자해서 돈 많이 버셨습니까? 내 생각대로, 내 생각대로, 내 이성적 판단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지금도 내 생각에, 내 생각에 하는 사람들은 절대 직분자가 되면 안 돼요. 어떤 사람들은 그 분야의 전문가의 말을 듣고 판단해요. 그 전문가가 참 빛이라고 믿는 거예요. 여러분, 전문가의 판단이 맞습니까? 어떤 특정 사람이 참 빛이 될 수 있습니까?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늘 경험하는 것은 좌파건 우파건 사람은 다 죄를 짓는다는 것입니다. 좌파건 우파건 권력을 가지면 항상 폭력을 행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좌파 쪽에서도 우파 쪽에서도 성폭력은 늘 일어났습니다. 특정 이데올로기가 선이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특정인을 무턱대고 따르는 것은 결코 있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예수님 외에 참 빛이 없고 말씀 외에는 절대 진리가 없어요. 우리나라가 한때 특정 정치인들에 의해서 무조건 좌우지된 적이 있었지요. 특정 정치, 전라도에서는 누가 말하면 무조건 따르고 경상도에서는 그분이 말하면 무조건 따랐던 적이 있지요. 정치인들이 그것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배를 불렸습니다. 지금은 달라졌지요. 국민들이 쉽게 선동을 당하지 않지요. 정치인들은 누구나 다 권력을 가지면 타락한다는 사실을, 국민을 배반한다는 사실을, 국민을 위해 정치한다고 하지만 결국은 자신의 욕망을 따라간다는 것을 국민들이 알기 시작했어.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어떻게 투표합니까? 덜 나쁜 놈을 찾아서 특정인을 무조건 믿고 무조건 믿고 따르는 그런 시대는 끝났습니다. 빛의 역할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역할은 생명을 줍니다. 빛이 없으면 식물의 광합성, 동물의 생명 활동들은 다 중단이 됩니다. 과일의 경우 일조량에 따라서 열매의 수준이 달라지죠.
빛은 모든 곰팡이균들을 다 파괴하는 능력이 있죠. 그래서 곰팡이균을 죽일 때 태양의 빛에 이렇게 노출을 시킵니다. 인간에게도 햇빛의 역할은 매우 중요하죠. 우리 몸속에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을 만들도록 도와주는 것이 햇빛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울증 환자의 특징이 뭡니까? 빛을 싫어해요. 암막 커튼을 쳐놓고 절대 밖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태양을 쬐면 멜라토닌이라는 이런 그 호르몬이 만들어져 가지고 우리 안에 어떤 우울한 감정들을 몰아낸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십이 절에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울도 고백했습니다. 고린도후 삼 장 십팔 절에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듯 예수님이 생명의 빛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만 풍성한 생명을 누릴 수가 있어요. 생명이라고 다 똑같은 생명이 아니죠. 중환자실에 누워있는 생명도 있고 이렇게 새벽부터 달려다니는 생명도 있고 새벽에 나오긴 나왔지만 무기력한 생명도 있고 막 미친 듯이 아멘이 터져나오는 생명도 있죠. 차이가 뭡니까 여러분? 비타민 빨입니까? 차이가 뭡니까? 황철빨입니까? 아닙니다. 예수님과 깊은 관계를 맺고 사는 사람은 아침부터 기쁨이 있지만은 백목사가 담임 목사가 새벽에 나오는가 안 나오는가 보자 감시하러 나오는 인간은 아멘이 잘 안 나와. 예수님 없이 사는 인생들은 다 꺼져가는 심지와 같아요. 십 년 남았다, 오 년 남았다, 너의 수명이. 그래도 예수님 안에 있는 인생은, 예수님과 관계가 깊어지는 인생은 우리 안에 막 기쁨이 샘솟듯 하는데 예배당에 들어올 때부터 감사로 문을 여는 거야. 일어날 때부터 죽겠네, 짜증나 죽겠네, 더워 죽겠네, 추워 죽겠네, 피곤해 죽겠네가 아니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풍성한 생명을 누릴 수 있습니다. 돈 많은 사람이 기쁨으로 살 것 같지만 그렇지 않잖아요. 그들은 날마다 우울을 노래하고 죽겠다고 말하고 대형 사고 치는 인간들이 다 그 인간들이잖아요. 배우들이 죽는 걸 볼 때 화가 나잖아요. 그 화려한 인생 너 어찌 왜 그렇게 죽을 수가 있냐 너. 죽으려면 우리가 죽어야지. 근데 우리는 안 죽어. 왜 죽어? 빛의 역할은 두 번째, 판단력을 줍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얼굴을 하고 멋진 옷을 입었다 해도 빛이 없으면 분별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예수님 없이 바른 판단이 가능합니까? 여러분, 사람이 아름답습니까? 돈이 아름답습니까? 예? 꽃이 아름답습니까? 사람이 아름답습니까? 동성애가 죄입니까? 아니면 인간의 취향입니까? 우리 안에서는 너무나도 명쾌하게 탁탁 떨어지는 답이 세상 사람들은 애매모호한가 봐요. 동성애가 개인 취향이래. 처음부터 동성애자로 태어났는데 남자인지 여자인지 헷갈리는 사람은 화장실 남자 여자 화장실 중간에 있는 이상한 그림 표시 있는 그쪽으로 들어가래. 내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는데. 예수님 안에서만, 빛이신 예수님 안에서만 바른 판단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수님 없이 세상을 바라보면 그냥 세상일 뿐이지만은 예수님 안에서 세상을 보니까 어때요? 거대한 음료입니다. 예수님 없이 청춘 남녀를 보면 그냥 남자고 여자니까 아무나 만나서 뽀뽀하고 그냥 결혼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안에서 말씀을 통해서 보면 내 배우자, 내 배필이 정확하게 보이는 겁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내 자신을 똑바로 볼 수 있어요. 내가 나를 몰라. 부모님이 자식을 몰라. 야, 만들어진 나가 있거든요. 살아남기 위해서, 우리 교회에서도요, 담임 목사에게 살아남기 위해서 만들어진 자아가 있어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속마음으로는 반대를 하고 있는데 겉으로는 아이고 아멘입니다. 무서운 분들이죠. 이걸 꿰뚫어야 담임 목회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나를 몰라요. 장남들은 특히 부모님의 기쁨이 되려고 하다 보니까 만들어진 자아가 있어. 장녀들. 본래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모습이 아니라 부모님 주목이 두려워서 만들어진 자아가 있다고요.
예수님 안에서만 나를 똑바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 안에 있는 교사만 학생들을 똑바로 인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십오 절 말씀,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한다. 이 말씀 이해되시죠? 십육 절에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면 어둠을 따르지 않게 돼요. 십이 절 말씀 다시 보실까요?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예수님 안에 있으면 바른 판단이 가능해요. 결론적으로 예수님이 빛이다 이렇게 믿는 인생은 세 가지 신앙생활의 모습이 지켜져야 됩니다. 첫 번째 모습은 이성 대신에 끝까지 말씀을 믿고 따라가야 돼요. 내 생각은 십자가에 못 박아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에는 목사님이 날 싫어하는 것 같을 때가 있어요. 내 생각에는 교회에서 버림받은 것 같을 때가 있어요. 내 생각에는 그 인간이 나를 힘들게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이 생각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려야 돼요. 이때 뭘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그때 말씀에 의하면 어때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지금도 자기 생각에서 교회를 평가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 그래서요, 재정 연말 공동의회를 항상 새벽 예배 끝나고 합니다. 최소한 나는 기도하는 사람과 성령의 그 역사를 아는 사람하고 교회 재정을 논하고 싶다는 거예요. 자기 생각에서 교회를 바라보면 교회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아를 파쇄해야 돼. 서류 파쇄기가 있거든. 서류 파쇄기. 너무 따라락 가라. 예배 시간마다 자아를 파쇄해야 돼. 갈아버려야 돼. 내 인생을 똑바로 어? 못 펼친 인생이 멀리 교회에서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네 생각대로 돼서 뭐 잘 된 것이 있냐. 이성을 마비시키자는 말이 아닙니다. 이성보다 말씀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이시죠? 내가 세상의 참 빛이다. 이 말 속에는 나 외에는 참 빛이 없어. 그래서 말씀을 붙든 인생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양육사들에게 부탁하는 신앙 기준이 뭐냐? 설교 시간에 졸지 마라.
설교 시간에 졸아버리는 인생은요, 항상 자신의 수준에서 말해. 두 번째 신앙생활은 내 욕심 대신에 성령의 소원, 사명을 따라가야 된다. 예수님이 참 빛이다. 남, 나만이 바른 판단 가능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의 소원을 따라가야 돼. 내 계산기 월급봉투 수준을 따라가지 말고 성령님의 소원을 따라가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고차원적인 수준 높은 삶이 되려면 내 생각이 아니라 성령이 원하는 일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에는 이쪽이었는데 성령님은 저쪽이다. 저쪽으로 가야 돼. 바울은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위해서는 목숨을 던진다. 마게도냐로 와라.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모세도 다윗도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한 것이 아니라 성령이 하라고 하신 일을 했습니다. 왜요? 예수님만이 참 빛이기 때문에. 내 생각은요, 참 빛이 아니야. 이데올로기는 참 빛이 될 수 없어요. 내 이성 참 빛이 될 수 없어요. 참 빛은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이 말씀을 믿는 사람은 세 번째로 개인적으로 친한 사람을 따르지 않아요. 제가 목회하면서 가장 어렵게 보는 사람이 누구냐? 남편하고 부인이 있는데 우리 교회는 가족 중심 신앙생활 하니까요, 자기 부인 말하고 담임 목사의 말이 충돌할 때 부인 말을 붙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이 양반이 참 나를 힘들게. 어떤 분은요, 남편하고 목사 말하고 충돌할 때 남편 말을 믿어버려요. 언니하고 목사 말하고 충돌할 때 언니 말을 따라가 버려요. 이 사람 영적인 성장이 없습니다. 위험합니다. 학교에서 성장을 하려면 선생님 말하고 내 아들, 딸 말하고 충돌할 때 선생님 말을 믿는 사람이 있어요. 영적 질서를 따라 세워진 멘토를 따라가야 되는데 왜? 예수님만이 참 빛이니까. 여러분이 제 아내 에피소드를 제가 얘기할 때마다 웃어주는 이유가 뭡니까? 제가 주도적으로 목회를 하지만은 어젯밤에도 이 기풍 선교사님의 후예로 최재민 선교사를 제주도로 파송을 해야 되겠다 혼자 막 흥분해가지고 잠자다가 막 이렇게 말하니까 자빠져 자세요. 뭔 말을 할 때 무조건 내 말을 위대한 수령동지 말로 들어준 게 아니라 아닌 건 아니라고 말을 해주는 거야. 근데 우리 교회에서 보면 야, 다른 것에 대해서는 별로 믿음이 없는데 목사하고 자기 남편하고 충돌을 딱 하면 자기 남편 말을 예수님 말씀처럼 믿어버려요. 그때부터 목사는 할 일이 없어져요. 남편하고 잘 사세요.
틀리면 틀렸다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나는 교회 안에서요, 자신의 양육사 말고 다른 사람하고 막 차 마시고 목욕탕 가고 때 베끼고, 이 사람 조만간에 무너집니다. 인간은 참빛이 될 수 없어. 아멘 좀 하세요. 여러분, 다른 교회 목사님 보면 친절해 보이죠? 그 집 교인들한테 물어봐, 친절한가? 할머니 할아버지가 손주들한테는 한없이 관대하고 기독교육학자들이었다. 기독교육학자들. 자기 새끼들 키울 때는 응? 나도 남의 집 새끼한테는 친절해. 남의 집 새끼가 밥을 먹든지 말든지 나 뭔 상관 있어요, 여러분? 내 새끼가 그런 걸 참을 수가 없는 거지. 질서를 따르는 양육, 이걸 인정해야 돼. 예수님이 참 빛이니까 청사교회로 인도하셨고, 백목사가 이단이 아닌 이상 예수님이 저 목자를 세워서 나를 인도하는구나. 그럼 믿어야 되거든. 안 믿어버린다니까요. 끝나는 거잖아요. 아니 여러분, 부부싸움을 했어. 나한테 판단을 내려주라 그래. 그럼 내가 판결을 내려줘야 돼. 근데 둘 다 말을 안 들어. 그럼 둘이 이혼해야 돼. 안 그렇습니까? 선생님 학생하고 둘이 싸웠대. 내가 판결을 내려줬어. 안 믿어. 학교 떠나야지. 선생님은 잘리고 학생은 퇴학당하고. 자신에게 맡겨준 영혼이나 잘 관리하세요. 내가 봤을 때는 그 집 영혼들도 감당 못하면서 뭘 남의 집 식구들한테 관심이 그렇게 많은지. 저도 목회해 보니까요, 교인이 이만큼 된 것이 감사하더라고요. 이만큼만 돼도 다 못 만나드리고 밥 다 못 먹고 쉽지가 않더라고요. 극동방송 제가 기도해주는 프로그램 나갔다가 중단했잖아요. 기도하고 있는데 성령이 두 가지 자꾸 감동을 줘가지고, 이 기도 제목 지 목사한테는 말했을까? 이 기도 제목 나는 우리 교인들 기도를 다 해주고 있는가? 이런 혼란이 와가지고, 개인적으로 친한 사람 따르지 말고 영적으로 세워진 질서를 따른 양육을 잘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했어요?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만 참 빛이다.
빛의 역할들 잘 기억하시고 예수님 안에서 풍성한 생명, 바른 판단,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이 빛 대신 예수님을 따라서 날마다 빛 가운데로, 날마다 생명 가운데로 나가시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